이번 영상에서는 ERP ten 대사후 관리 개인별 급여 명세서에서 급여 내역이 조회되지 않을 때 확인해야 할 부분에 대한 영상입니다. 마감관리 메뉴에서 마감 대상을 급여로 조회해 마감 후 마감 대상을 개인별 급여 명세서로 변경하여 마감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. 마감 처리 후 개인별 급여 명세서 조회 가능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개인별 급여 명세서 조회가 되지 않을 때 확인해야 할 부분에 대해 안내드렸는데요. 개인급여 현황 메뉴 조회도 개인별 급여 명세서 마감이 되어 있어야 조회 가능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